휴먼다큐 레전드 여행 드라마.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 걸어서 저 하늘까지. 제이부 흐르는 강물처럼. 나홀로 라오스여행 사십구째 날, 너무나 인간적인 보랏빛 세상으로 이 후반부.
그러나 막상 현장을 목격하고 보니 착각도 유분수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속 뚜껑 보고 놀란다고 기대와는 전혀 다른 실체 앞에는 총소리와 비슷한 폭죽 소리만이 반겨주고 있었다. 잠시나마 나홀로 호들갑에 겸연쩍을 수밖에 없었는데 더더욱 웃을 수밖에 없는 그 폭죽의 내용은 오늘은 다름 아닌 라오스 소수민족 중의 하나인 라오숭들의 낀찌앙, 우리의 구정, 설, 명절과 같은 날이라는 것인데 아직 달력은 십일월 말, 한 해의 끝자락인 십이월도 아니었지만 라오스 북쪽 대부분의 산골 마을들에게는 이미 묶은 한 해가 끝나고 벌써 새해맞이 크고 작은 축제가 열리는 고유 명절의 첫째 날로 산과 들, 강과 숲들은 물론 집집마다 온통 즐거움에 남녀노소가 하나같이 들썩거리고 있는 것이었다. 특히 오늘 라오숭들의 신년맞이 행사는 작든 크든 지난해의 풍요로움에 만족하면서 새로운 한 해의 풍요로움을 기원하기 위해 그들의 신과 정령들에게 요란한 소리로 축포를 쏘아 올려 감사의 의미를 전달한다는 것이 특징이었다. 그렇게 라오스의 라오숭들에게는 오늘 벌써 한 해가 시작되고 있음인데, 라오숭은 대표적인 라오스 삼 대 민족의 라오룸, 라오퉁, 라오숭 중 하나로 라오스 북부 고산지대에 넓게 분포되어 살아가고 있는 민족들을 말하므로 다시 그들은 전통 이상의 각양각색 등으로 구분되는 삼십여 개의 부족들로 세분화되어 인도차이나 반도의 고산지대에 폭넓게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대표적인 소수민족들이고, 바로 오늘이 그 오색 라오숭들이 한 해의 풍요로움을 마무리하면서 그들만의 신들과 정령과 조상들에게 만족을 전한다는 감사의 축포를 쏘아 올리면서 모든 인도차이나 산속 마을들이 함께 어우러져 즐거움을 축복한다는 날이었다. 특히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결코 넘침도 모자람도 없는 지난 한 해 동안의 추수감사제로 성심껏 있는 그대로의 준비된 음식 등을 꺼내놓고 부족마다 자신들의 특유 고유의상으로 한 것 치장을 하고는 춤과 노래를 아끼지 않는 흥겨운 축제의 한마당이란 것이었다. 물론 이렇게 좋은 날 술이 빠지리가 없는데 지나가는 나그네인 내게도 대문 앞까지 쫓아나와 서슴없이 한 잔 가득 권하면서 반겨주는데 정말 상상도 못했던 행운 속에 빠져들면서 온통 나의 세상은 어느새 풍성한 황금빛 세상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음이었다. 참고로 라오스 사람들은 연말연시가 십일월 말부터 시작돼 다음해 사월까지 한 해의 절반을 흥겹게 보내고 있는데, 그것은 제일 먼저 우리가 사용하는 태양력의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는 라오숭들이 사용하는 음력 일월 일일로 한 해를 맞이하는 이미 그들의 민족 명절 낀 찌앙이고, 두 번째는 우리 태양력의 크리스마스가 들어있는 십이월 말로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가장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의 연말연시이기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명실상부한 지구촌 축제의 신정 일월 일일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태양력의 일월 말에서 이월 초인데 라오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중국과 베트남 사람들의 구정 일월 일일 민속절로 같은 달 음력 정원대보름까지 십오 일 동안이나 이어지면서 친구로서 함께 즐기고 있음이고, 네 번째는 다시 그 태양력의 사월 중순에 라오스 비마이를 비롯한 태국 송크란, 캄보디아 쫄치남, 미얀마 띵장 등 인도차이나 반도의 대부분의 국가들이 각각 한 해를 끝내고 새해 일월 일일을 맞이하는 고유 민속 명절이란 것이었다. 나름 모두가 전통적인 새해맞이 고유 명절임에 틀림없었기 때문에 즐기지 않을 수 없음이란 것이었다. 그러고 보니 그들도 그들이지만 지금부터 내가 라오스 등 인도차이나를 여행하기에는 딱 좋은 시기가 틀림없는 것 같아지면서 벌써 즐거울 수밖에 없음이었다. 또한 공식적인 국가적 전통 민족 축제 외에도 개별적으로 주말이면 어김없이 동네마다 집집마다 크고 작은 추수감사제를 준비해서 손님을 맞이하는 고유의 연례 행사가 이어지는데, 설령 초대받지 않은 이방인까지도 반가운 손님으로 오히려 먼 데서 오신 손님일수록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데 좋은 행운을 부르는 길조라며 기꺼이 술과 안주가 가득한 하우스 파티에 초대, 너무도 흥겹고 행복한 하루를 만끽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었다. 정말 아니 이게 웬 떡. 인도차이나 여행을 하다 보니 이런 횡재도 할 수 있다는 것에 난 그저 감동, 또 감격, 감사할 뿐인데 무엇보다 걸어서 저 하늘까지 나는 이렇게 나의 하늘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아주 조금씩 나의 존재를 확인하면서 세상이라는 거대한 굴레 속에서 너무도 아름다운 대자연의 서정시와 함께하며 아직 살아 숨쉬고 있는 휴머니즘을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무리 대책 없이 시작된 무작정 여행이지만 기꺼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그저 나의 가슴 속 신들께 감사드릴 수밖에 없음이었다. 물론 욕심이 불안감 같겠지만 아울러 이 여행의 마지막까지 내가 가야 할 모든 날들의 모든 길 위에서 더도 덜도 아닌 그저 언제까지나 오늘 같은 빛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